Escuchemos estas todos los días. ¿Para qué viaja usted?
방문 목적은 무엇입니까?
방문 목적은 무엇입니까?
방문 목적은 무엇입니까?
Para turismo.
관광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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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oy a Busan esta noche.
저는 오늘 밤 부산으로 갈 거예요.
저는 오늘 밤 부산으로 갈 거예요.
저는 오늘 밤 부산으로 갈 거예요.
¿Tiene el menú escrito en español?
스페인어 메뉴판 있어요?
스페인어 메뉴판 있어요?
스페인어 메뉴판 있어요?
¿Tiene el boleto de vuelta?
돌아갈 티켓을 갖고 있습니까?
돌아갈 티켓을 갖고 있습니까?
돌아갈 티켓을 갖고 있습니까?
¿Se puede ir andando?
걸어서 갈 수 있습니까?
걸어서 갈 수 있습니까?
걸어서 갈 수 있습니까?
¿Qué lugar es este?
여기가 어디인가요?
여기가 어디인가요?
여기가 어디인가요?
¿Qué comida es la más recomendable?
추천할 만한 음식이 무엇인가요?
추천할 만한 음식이 무엇인가요?
추천할 만한 음식이 무엇인가요?
¿Puedo usar teléfono?
전화 좀 쓸 수 있을까요?
전화 좀 쓸 수 있을까요?
전화 좀 쓸 수 있을까요?
¿Puede guardar el equipaje, por favor?
짐을 보관해 주실 수 있어요?
짐을 보관해 주실 수 있어요?
짐을 보관해 주실 수 있어요?
¿Me puede dar un poco de agua?
물 좀 주실 수 있어요?
물 좀 주실 수 있어요?
물 좀 주실 수 있어요?
¿Me puede dar más toallas?
수건 좀 더 주시겠어요?
수건 좀 더 주시겠어요?
수건 좀 더 주시겠어요?
¿Me puede dar la carta?
메뉴판 주실 수 있으세요?
메뉴판 주실 수 있으세요?
메뉴판 주실 수 있으세요?
¿Lo toma aquí o es para llevar?
여기서 드실 겁니까? 아니면 가져가실 겁니까?
여기서 드실 겁니까? 아니면 가져가실 겁니까?
여기서 드실 겁니까? 아니면 가져가실 겁니까?
¿Este bus se va a la estación de Gangnam?
이 버스 강남역으로 가요?
이 버스 강남역으로 가요?
이 버스 강남역으로 가요?
Es la primera vez que visito a Corea.
한국에 처음 왔어요.
한국에 처음 왔어요.
한국에 처음 왔어요.
¿Dónde va a hospedarse?
어디에 숙박하실 겁니까?
어디에 숙박하실 겁니까?
어디에 숙박하실 겁니까?
¿Dónde está la recogida de equipajes?
수화물 취급소가 어디에 있습니까?
수화물 취급소가 어디에 있습니까?
수화물 취급소가 어디에 있습니까?
¿Dónde hay que bajarse para ir a la estación de Gangnam?
강남역에 가려면 어디서 내리면 되나요?
강남역에 가려면 어디서 내리면 되나요?
강남역에 가려면 어디서 내리면 되나요?
¿Dónde estamos ahora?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Dónde está la estación más cercana?
제일 가까운 지하철역이 어디에 있어요?
제일 가까운 지하철역이 어디에 있어요?
제일 가까운 지하철역이 어디에 있어요?
¿Cuántos días piensa quedarse?
얼마나 머물 생각입니까?
얼마나 머물 생각입니까?
얼마나 머물 생각입니까?
¿Cuánto tiempo hay que esperar?
얼마나 기다려야 하나요?
얼마나 기다려야 하나요?
얼마나 기다려야 하나요?
¿Cuánto se tarda para llegar hasta ahí?
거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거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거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Cuánto cuesta?
얼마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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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oy a comerlo aquí.
여기서 먹을 거예요.
여기서 먹을 거예요.
여기서 먹을 거예요.
Mi nombre es Pedro y apellido es Martínez.
제 이름은 페드로 그리고 성은 마르티네스입니다.
제 이름은 페드로 그리고 성은 마르티네스입니다.
제 이름은 페드로 그리고 성은 마르티네스입니다.
La cuenta, por favor.
영수증 주세요.
계산해 주세요.
영수증 주세요.
Estoy perdido.
길을 잃어버렸어요.
길을 잃어버렸어요.
길을 잃어버렸어요.
¿Cómo puedo ir a la estación de Seúl?
서울역에 어떻게 가나요?
서울역에 어떻게 가나요?
서울역에 어떻게 가나요?